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설 전에 좀 어떤 전략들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는데, 저는 설 전에 보유 종목들 한 절반 정도를 이제 좀 다 매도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워낙에 보유 종목을 한 30종목 정도를 가지고 가거든요. 저는 왜냐하면은 그런 이유가 일단 될 놈 한 30개를 골라놓고 30개들을 내 나름대로 진입 타이밍을 선정을 해서 다 들어가요. 근데 그 종목이 만약에 내가 생각한 타이밍에 가지 않는다 그러면은 또 다음 타이밍을 지켜봐야 될 거예요. 다음 타이밍 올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재미없으니까 또 다른 걸 해요. 근데 그것도 또 그렇게 돼. 그러면 이제 종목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나요. 처음에 종목 숫자가 처음에 시작할 때 한 10개였는데 이제 10개 중에서 한 2개가 성공적으로 수익을 내고 엑싯이 될 수 있죠. 근데 예를 들어서 또 어떤 2개는 실패할 수도 있죠. 그러면 물타기를 할 수도 있고 그냥 냅둘 수도 있죠. 내비둬. <laughs> 내비두는 거예요, 그냥. 이 마이너스 퍼센테이지가 한 빨리 손절을 하면 제일 좋은데 손절 타이밍을 놓쳐갖고 이제 마이너스 한 5% 정도 가면은 좀 골아파지죠. 근데 마이너스 한 5% 정도 된 종류가 반등할 기미가 없는데 이 물을 타면 안 되거든요. 이제 이것도 가능성이 있는 놈을 마이너스 5%를 물을 타야지, 가능성이 없는 애는 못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이제 보류 종목이 되니까 플러스 2였다가 마이너스 2니까 여전히 10일 거 아니에요, 그죠? 여전히 10개의 종목이 있는 거예요.
여전히 10개의 종목이 있는데 또 괜찮은 것들이 한 5개 발견했어. 그럼 15개 정도 될 거 아니에요. 보고 있는데 또 좋은 타이밍이 왔어. 그럼 이 5개 중에서 한 3개 진입해. 그럼 토탈 13개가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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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가지고 이제 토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한 30종목 정도 되는데, 이렇게 놓고 있다가 계속 여기서 왔다 갔다 하려고 그래요. 하루에 컨트롤을 한 5에서 6종목 정도를 하거든요. 로테이션을 돌아가는 거예요. 로테이션. 저는 그렇게 해요. 또 잘하시는 또 다른 분들은 여러 가지 한 놈만 조진다 이러는데 저는 별로 그렇게 하진 않아요. 하나랑 결혼은 안 해요. 절대 하나랑 결혼은 하지 않아요. 이게 그러니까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하려고 했던 얘기가 뭐냐면 30종목 정도의 종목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한 15개를 정리를 하고 싶었어요. 이 중에 한 7개 정도는 끝까지 가보려고 하는 종목들이 있어서 이건 무조건 가는 거예요. 5개는 어떤 지금 막 이게 급상승을 앞에 두고 막 약간 떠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쫙 뜰 것 같은, 그래서 팔지 못하는 것들이 한 몇 개 있고. 그래서 오늘 사실은 이번 주는 플랜이 30개를 15개 종목으로 줄이는 게 목표인데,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 보면은 일봉상으로 이제 고점이 여기 있잖아요. 이 고점을 앞까지 오늘 갔잖아요. 근데 거래량 보세요. 형편없잖아요. 예. 이 오늘 주식들이 좀 대부분 어땠냐면 이 전고점까지 거래량 없이 촥 올라갔어요. 예, 꼬시는 거야. 거래량은 없이. 전고점까지 가 있는데 거래량은 없이 촥 올라가 있어요. 오늘 제가 가진 대부분의 종목들이 제가 한 15개 정리하려고 했었던 종목 중에서 한 10종목 정도가 거래량 없이, 거래량이 아주 낮은 채로 전고점까지 막 밀어 올라가더라고요. 예. 사람들한테 막 들어오라고 막 입질을 하는 거죠.
입질하면 살짝 넘겨주고 너희들을 대량으로 물려놓고 난 다음에 나는 이익 실현하고 저기 설날을 맞이하겠어. 거의 그런 분위기였어요, 오늘 전체적으로. 이 종목도 오늘 그랬고요. 여러 가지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실제로는 30종목 중에서 27개 종목으로밖에 못 만들었어요. 세 종목 줄였어요. 그래도 세 종목은 플러스로 탈출한 것도 있고 그냥 0% 수익에서 탈출한 것도 있어요. 설날 연휴를 앞두고 리스크를 지기가 싫어가지고 좀 줄이고 싶었는데 잘 안 되네요. 다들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서 다들 연휴 중에 무슨 일이 생기면 대처가 안 되니까 많이 쉬는데 그런 생각들 때문에 정리를 하려고 하는 포지션을 좀 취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좀 안전한 IT 쪽의 주식들이 대표적인 IT 주식들은 계속 올랐잖아요. 오늘 삼전도 그랬고 하나마이크로도 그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그랬고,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그랬고, 그죠? 오늘 다 얘네들은 다 이런 거 안전빵인 거 사놓고서는 구질구질한 거 정리하고 안전빵인 것들 막 이제 이쪽으로 집어넣어 놓고 갈라고 좀 포지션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런 좀 코스닥에 있는 이런 주식들, 작전 세력들 주식들은 열심히 마케팅을 해야 되죠. 마케팅. 제가 자주 쓰는 말인데 마케팅. 마케팅을 자주 막 하는 거예요. 막판 손님 잡으려고. 막판 손님 잡으려고. 지금 오늘 그래서 장내에서 코스닥 중소형주들은 움직인 게 되게 많아요. 그 중에 막 크게 올라간 것도 많았고, 전고점까지 싹 올라와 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눈치만 보다가 다시 살짝 꼬리 내린 종목들 많아요.
가만히 찾아보시면 그런 종목들 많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전고점 돌파하려고 할 때 막 이제 손님들이 많이 들어오잖아요. 거래량도 많아지고 이제 그걸 노리고서는 좀 손님들 좀 오라고 막 꼬셨는데 오늘은 좀 들어가는 사람들도 되게 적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전체적으로 다 개미 투자자들도 설 전에 이제 무리 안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보수적인 포지션을 취하고 이러니까 오늘은 좀 그랬던 것 같아요. 제약 쪽으로만 좀 많이 몰리고 다른 일반 제조업 관련된 별 테마 없는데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은 전체적으로 다 그런 모습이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의 요지는 뭐냐? 설 전에 조금 종목들을 정리하는 포지션을 가지는 게 좋을 거다라는 게 그 내용인데, 종목을 정리를 하려고 그러는 마음은 세력이나 다른 여타 개인들이나 다 똑같아서 다들 무리수를 안 두더라고요. 오늘 장의 느낌이. 오늘 전체적으로는 이제 우한 폐렴 때문에 장이 많이 떨어질 걸로 예상하고 제약만 좀 오를 거라고 생각했죠. 아침에는 다들 전문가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3전만 가겠, 3전도 크게 캡 씌우는 거 그거 기관 투자자들 30%까지 캡 씌우는 거 이제 그것 때문에 삼성전자도 아침에 크게 조정받는 것처럼 많이 빠지고 시작했었는데 결국은 다 늘었죠. 근데 좀 전체적으로 느낌이 이게 시원하게 올린 것도 아니고 이게 막 다들 이제 전고점 직전까지 갖다 놨어요. 목구멍까지. 근데 막 시원시원하게 거래량 있고 올라간 게 아니라 뭔가 막 인위적으로 막 개미들이 몽창몽창 달라붙도록 미끼를 던진 것 같다라는 인상을 오늘 지울 수가 없습니다. 내일도 아마 그런 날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조금 설 전에 주식들을 조금 예를 들어서 100이라는 걸 가지고 계시면 못 줄여도 한 70 정도까지는 한 줄여 놓고서는 쉬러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이제 그런 포지션으로 오늘 열심히 정리하려고 했는데, 가지고 있는 것들 이제 일부는 했고, 그랬는데도 아직 27종목이나 남아 있습니다.
내일 좀 더 열심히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여태까지 기다려오고 결실을 못 본 종목을 겨우 한 2%의 수익으로 이걸 정리를 하느냐 마느냐, 지금 1, 2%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많거든요. 이런 부분 좀 어렵죠. 근데 그러고 있다 이게 한 번 확 떨어지면은 머리 아프니까 일단 좀 현금으로 좀 전환을 해놓고 싶은데 잘 안 됐네요. 많이 못했어요 오늘. 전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국제약품하고 하느라고, 그랬습니다. 폐렴주도 좀 갈 것 같기는 하고 투자를 해야 되긴 하겠는데, 될 것 같은 놈들은 제 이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하루나 이틀 정도 가져가도 괜찮을 텐데, 이게 3일까지는 괜찮아요. 근데 이 3일의 선을 넘어가가지고 이 4일, 5일 이렇게 가면은 사람이 욕망에 혼미해져요. 네, 그런 경우가 많아요. 이게 계속 계속 올라가는 어떤 그런 주식을 이렇게 막 하다가 요새는 그냥 3일 되면 그냥 팔아버리거든요. 국제약품도 안타깝지만 올라서 안타깝게 보내주지만 그냥 딱 3일까지만 하는 게 좋아요. 끝까지 가도 좋죠. 돈 많이 버는데. 근데 내가 혼미해져요. 이 까딱 잘못하다가는 결국 이 제자리까지 와가지고 이 자리랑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. 이상하게 평균적으로 놓고 보면 그래요. 그래서 요새는 3일로 끝내려고 그래요. 3일로. 어떤 종목이든 3일 안에 끝내는 걸 목표로 해요. 원칙을 자꾸 만드는 거예요. 자기만의 원칙을. 3일. 단타는 실패했을 때 맥스 3일이다. 장기 투자는 몰라도 아무튼 그렇게 가는 겁니다. 근데 그걸 하다 보면 또 이게 잘 안 되죠. 그러면 이제 또 이제 단타로 들어갔는데 이제 중장기가 돼버리고 막 이래요. <laughs> 어쩔 수 없습니다. 맨날 성공할 순 없어요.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 이 종목도 전고점을 이렇게 싹 갖다 놓고, 어쩌면 내일 아침에 이제 갭 떠갖고, 또 꼬셔놓고서는 쫙 떨어뜨릴 수도 있겠죠. 아무튼 그런 종목이 되게 많습니다. 거래량 없이 전고점에 아주 코앞까지 가 있는 종목들이 되게 많아요. 아주 조심해야 돼요.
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많아요. 예. 전고점을 거래량 없이 꼬물꼬물꼬물꼬물 해가지고 바로 코 밑에 갖다 놓고 갭 뛰어갖고 따라 들어가면 바로 죽여버리는, 예. 아주 위험한 그런 종목들이, 그런 패턴들이 아주 많습니다. 아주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하루를 넘기는 오버나이트 하는 트레이딩이 되게 위험해요. 계속 보실 수 있거나 바로바로 대처를 할 수 없으신 분들은 하기가 좀 되게 어렵죠. 예. 아무튼 설 전에 내일 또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오늘 마치 전체적인 장은 막 사라고 막 꼬드기는 것 같았어요. 예. 사라고 꼬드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방송 같은 거 들어봐도 우한 폐렴주 날아가는데, 예? 우한 폐렴주 날아가는데 이거 오래 못 갈 거다, 예. 하면서 막 자기네들 방송 나오고 하는 사람들이 막 투자해 놓은 막 그런 자기네들이 얘기하는 좋은 종목이라고 하는 그런 종목들 있잖아요. 예, 막 그런 것들, 무슨 중국 관련 소비주, 예, 중국 관련 소비주 뜰 줄 당연히 알았지. 예, 한중 관계 좋아지면은 당연히 뜨겠지. 근데 이제 폐렴 떴는데 무슨 지금 소비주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죠. 이게 자기네들이 여기다 사놨기 때문에 우리한테 사라고 꼬드기는 거죠. 이 병이 나왔는데 이런 뭔지도 모르겠고 이게 계속 죽어가는 병이 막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데 누가 이게 소비 산다고 지금 자기네들 살라고 지금 이 소비주 사라고 그러는 거지. 보면 웃겨요. 테레비들 보고 있으면 테레비에서 나오는 거 거꾸로 하면 돼요. 주식에서 안 잃으려면, 안 잃고 조금씩 조금씩 승률을 얻으려면 TV 반대로 해가야 돼요. TV 전문가가 말하는 거 반대로 가야 돼요. TV 전문가가 하는 말 중에서 요새 맞는 거는 삼성전자밖에 없어요. 삼성전자. 저도 단타 성공하면 삼성전자 사거든요. 단타 성공한 금액의 절반은 무조건 삼성전자. 이유 불문, 가격도 안 따져요. 그냥 현재가로 그냥 바로 구매해요. 딴 데 가가지고 잃는 것보다 낫거든요. 손실을 키우지 않기 위해서 성공했을 때는 성공 금액의 절반을 삼성전자에 무조건 적립해요. 저는.
저도 많이 잃어봤기 때문에 그냥 <laughs> 이제는 이런 식으로 그냥 강제로 하는 겁니다. 아무튼 오늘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설 전에 비중을 좀 축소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 그걸 못하게 하려고 요 종목 각 세력들이 오늘은 집단으로 아주 그냥 전체적으로 다 오르는 형세를 만들어 가지고 개미 투자자들 꼬시려고 애썼던 것 같아요. 오빠 이리 와 하면서. 근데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거면은 절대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. 잊지 마시고요. 내일도 유혹을 잘 버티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. 하지만 또 진짜 백이 유혹이면, 진짜 백이면 또 들어가야죠. 예. 그런 거 보면은 이제 결단이라는 건 참 중요한 거예요. 내일도 아주 좋은 결단을 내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